안녕하세요. 북프로 학원의 김세련 원장입니다. 오늘은 부모님들께 본 학원의 전체 커리큘럼과 새 학년으로 올라가 바뀐 커리큘럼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 학원은 초등 전 과정과 초등 과정으로 나뉘는데요. 초등 전 과정으로는 책을 다양하고 재밌게 읽고 읽기 독립을 완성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한글 창제 원리로 배우는 6세 한글 수업, 그리고 한글 뗀 6세 아이들이 배우는 재밌는 책 수업, 초등 입학 준비를 하는 예비초 과정이 있습니다. 예비초 과정에서 읽기 독립을 완성하고 받아쓰기 및 글쓰기, 발표 시간을 갖습니다. 초등 과정으로는 1시간 50분 안에 독서 논술 반, 수능형 문제집 반으로 진행합니다. 독서 논술은 미리 책을 읽어온 후 마인드맵과 5단계 글쓰기법으로 글쓰기를 하고, 수능형 문제집으로는 독해, 추론, 요약, 명심보감, 암기, 종합사고력, 영재사고력 등 다양한 언어 영역을 훈련해서 독서 논술을 보완하고 궁극적으로는 수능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논술은 선생님께서 직접 첨삭해 주시며 학년이 올라갈수록 디테일하게 첨삭해 주십니다. 독서 논술과 수능형 문제집을 병행하는 것이 북프로 학원의 가장 큰 특징이며 장점입니다. 또 본수업과 병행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어휘 프로그램인데요. 먼저 240 받아쓰기 완성이 있습니다. 7세부터 시작해 초2에 완성하는 프로그램으로 초3에 완성하는 학교 받아쓰기보다 1년 먼저 앞서갑니다. 다음으로는 초3의 170 속담 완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4부터 초6까지 진행하는 120 고사성어 완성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어휘가 확장되고 국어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수능형 문제집은 입문, 필수, 응용, 심화, 비상, 최상의 6단계로 이루어집니다. 6단계 완성 시 중3까지 학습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초1은 초2 과정, 초2는 초3 과정, 초3은 초4 과정, 초4는 초5 과정, 초5는 초6에서 중1, 초6은 중2에서 중3 과정을까지 학습을 하며 해당 학년을 뛰어넘어 앞서가는 수업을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워하지만 수업을 진행할수록 아이들은 학습에 잘 적응하고 따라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배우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이들 각자의 역량을 믿고 기다려주는 것. 북프로 학원은 지금까지의 재원생의 재원 평균 기간이 3년입니다. 최장 기간의 재원생은 6세에 시작해서 중2 지금까지 학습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타 학원에 비해 재원 시간이 긴 이유는 북프로 학원을 다니면서 독서량이 늘고 어휘력, 사고력, 글쓰기 등 국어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북프로 학원을 믿고 보내주신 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학원은 소수 정예 인원으로 100명까지만 수업을 합니다. 올해는 부모님과의 개인 상담을 늘리고 부모님께 전문적인 교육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제가 알고 있는 국어 교육 노하우는 물론 전문가들의 교육 정보에 대해서도 아낌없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등학생이 꼭 읽어야 할 필수 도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초5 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초5 독서 논술 시간에는 역사, 인물, 사회과학 등 120여 페이지의 책으로 독서를 한 후 글쓰기를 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신문 요약 정리를 합니다. 방학 기간에는 고전을 읽고 수업을 합니다. 도서 목록은 미리 제공해드리며 도서 목록의 책을 구하실 수 없다면 같은 종류의 책, 예를 들어 위인, 역사 등 같은 주제의 책을 읽어오면 됩니다. 미리 책을 읽어온 후 마인드맵으로 생각을 확장하고 5단계 글쓰기법으로 체계적인 글쓰기를 합니다. 1200자 정도의 글을 쓰면 선생님께서 첨삭해 주십니다. 문제집은 초6 과정에 해당하는 심화 단계입니다. 심화 단계는 응용 단계에 비해 독해력과 사고력이 더 강화되고 지문 내용도 과학 이론과 철학 개념 등 비문학의 글이 늘어납니다. 또한 글의 구조를 이해하고 요약할 수 있는 구조와 요약을 훈련 서술과 정확하게 읽고 서술할 수 있도록 서술형 평가도 강화됩니다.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지지하고 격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